지금 현재 LG에너지솔루션이라든지 삼성 SDI가 제가 먼저 대장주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 삼성 SDI가 이제 전고점 이 10월 달에 이제 급등했었던 주가를 뛰어넘는 고가 돌파가 나왔고요. 네, 반갑습니다. 주식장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장인입니다. 자, 오늘 이제 거래일부로 증시가 드디어 이제 5,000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제 이런 양상으로 전개가 되게 되면 사실상 이제 증시는 완연하게 이제 상승 국면으로 접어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대로 이제 또 상승 국면으로 접어든 만큼 과연 시장이 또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지 기대감을 좀 불러 모으고 있는 상황인데, 뭐 사실 우리가 투자를 해나간다라고 했을 때 제일 먼저 이제 봐야 될 만한 포인트가 항상 이제 유동성, 그리고 시장의 투심을 살리는 이러한 모멘텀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보는 게 중요하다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계속해서 이제 유동성이 유입이 되고 있는 단계고, 거기에서 좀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모멘텀 역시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도 몇 번 계속 언급을 드렸었는데, 현대차그룹이라든지 로봇이라든지 충분히 이제 뭐 더 올라갈 만한 모멘텀은 있겠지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시장에서 수급을 빨아들이고 집중받고 있는 섹터를 사는 것만큼이나 다음으로 올라갈 만한 섹터 미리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로봇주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반도체 이런 쪽은 아직 올라가지 않은 종목들을 우리가 이제 살펴본다든지, 혹은 가고 있는 종목을 본다라고 했을 때는 소액으로 진입한다든지 이런 전략을 취하는 게 중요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뭐 혹시 이제 좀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충분히 우리가 이제 뭐 장기적인 성장 모멘텀을 두고 간다라고 하면 오히려 떨어질 때 과감하게 더 살 수 있는 구간이니까 차라리 그럴 때 공격성을 띠는 게 좋겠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근데 사실 아직 제대로 움직이는 거를 시작도 안 한 종목들은 과감하게 바로바로 베팅을 들어가도 되니까 그런 종목들은 미리 준비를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좀 강조드렸던 섹터 중에 하나가 제약바이오, 그리고 이제 2차전지 쪽이었습니다. 일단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제약바이오는 악재가 좀 나오면서 좀 악재라고 할 만하긴 좀 그런데, 개별 악재, 우리가 이제 LG엔솔에서도 개별 악재 계약 해지 이슈가 나오면서 2차전지가 전반적으로 좀 흔들렸잖아요. 제약바이오도 이제 알테오젠의 그 개별 악재 개념으로서 시장이 전체적으로 좀 흔들리는 제약바이오 쪽이요. 그런 모습을 좀 연출해 줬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가 전반적으로 다 막 앞으로도 계속 안 좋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되진 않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어찌 보면 좀 노이즈 정도로 해석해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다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상황이 또 어떻게 바뀌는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현 시점에서는 딱 그 정도 수준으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너무 휘둘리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악재가 다 반영이 됐고 전기차 캐즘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도 주가를 떨어뜨리면서 다 반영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근데 사실 우리가 전기차 캐즘이나 그다음 계약 해지나 이런 건 다 지나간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미래를 내다본다라고 했을 때는 주식 투자는 결국 과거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미래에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미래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을 만한 호재랑 악재 중에 어떤 것의 비중이나 포커스가 더 클지 이런 것들을 좀 유추해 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사실 2차전지는 ESS 모멘텀으로 앞으로 이제 호재라든지 그 다음에 장기적인 성장 모멘텀을 훨씬 더 크게 점수를 줄 수 있을 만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리지만 2차전지는 선취매 관점으로, 정확히 ESS죠. ESS 종목들은 선취매 관점으로 이 원전이랑 좀 섞어서 확보하는 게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제가 요즘에 거의 매 영상마다 말씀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말씀드리지만 2차전지 관련주, 우리가 이제 ESS 모멘텀으로 올라갈 만한 종목들은 지금 구간에서부터 차분하게 이제 좀 공략을 해나가는 게 아주 중요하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실제로 주가도 좀 움직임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좀 늦진 않았는지 2차전지 관련주들, 그리고 좀 더 공략을 해봄직한지 이 여부들도 같이 공유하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이제 2차전지 이야기를 하기 전에 지금 시장에서 주목해 볼 만한 이슈들 먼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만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이번에 또 트럼프 대통령이 한창 그린란드 가지고 이제 날을 세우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 그린란드 관세 철회 얘기가 이제 나오면서 사실 이제 미증시 같은 경우에도 일제히 좀 반등을 했고요. 좀 분위기 험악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또 좀 유해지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미국 국채나 달러 투매도 좀 진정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그 다보스 포럼에서도 트럼프가 대유럽 관세 이제 철회하겠다라고 이제 얘기가 나오고, 미국이 이제 나토에 그린란드 북극 관련된에서 지금 이제 합의점을 어느 정도 구축해 나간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거 지금 그린란드 가지고도 또 한번 한동안 계속 시끄럽겠다, 관세 가지고 또 난리 나겠다 했는데 뭐 생각보다 그렇게 또 이제 급격하게 뭐 시장을 흔든다든지 이런 모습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증시가 전반적으로 좀 반등을 했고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좀 상승이 나왔고, 거기에 더불어서 추가적인 지금 뭐 인텔이라든지 각종 테크주들, 기술주들 주가 흐름이 긍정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가면은 좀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 JP모건의 이제 그 다이먼 같은 경우에도 어찌 보면은 지금 현재 그 트럼프 대통령이 또 얘기하고 있는 게 카드금리 상한제거든요. 이게 좀 경제적 재앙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렇게까지도 좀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사실 이제 그 카드금리 상한제를 적용하겠다라는 것은 이자 부담을 낮춰가지고 돈 좀 더 쓰게 하겠다 뭐 이런 건데, 사실 그런 식으로 가게 되면은 상당히 이제 좀 경제가 휘청일 수 있다라고 좀 경고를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이번에 좀 그 시사점을 던지기도 했는데요. 이번에 다보스 포럼 연설 소화하고 나서 증시가 이제 전반적으로 괜찮아지기도 했고, 여기에서 이제 트럼프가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린 그 세계경제 포럼이죠. 특별 연설에서 그린란드 관련해서도 무력을 사용하지 않겠다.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해서도 투자자들 좀 우려하지 않게끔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뭐 트럼프가 이때 직접적으로 얘기한 게 사람들이 내가 무력을 사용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무력을 사용할 필요가 없다, 뭐 이런 <laughs> 얘기까지 했고요. 그래서 그린란드 병합에 반대하는 국가들에 대해서는 보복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세계 안보를 위해서 이제 얼음 조각, 그린란드 얘기하는 거죠. 하나를 원하는데 그들은 그걸 안 준다. 그래서 사실 지금 현 시점에서 만약에 이제 뭐 yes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면 뭐 매우 감사할 거고 그거 기억할 거다. 그러니까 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자. 좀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 그러면서 또 이제 얘기가 증시에 대해서 좀 낙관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뭐 이전부터 작년부터 얘기를 했지만 2026년은 absolute blockbuster year가 될 것이다. 정말 엄청난 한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는데, 증시가 좀 흔들렸다라고 이제 하니까 지금 오른 것에 비하면 뭐 그거 하락한 거 가지고 그러냐 좀 이런 평가를 내놨고, 그리고 5만 포인트까지 다우지수가 도달할 거라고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주식시장 2배 될 거다, 이런 평가까지도 내놨습니다. 사실 지금 시점에서 트럼프가 얘기하고 있는 거는 야, 짧은 시일에 증시 2배 간다. 야, 진짜 이거 투자자들 마음에 뭐 불을 지피는 그런 이제 멘트기는 한데, 과연 이게 진짜 얼마나 효력이 있을지는 좀 더 지켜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투심 하나는 기가 막히게 살려놨고, 이렇게 되니까 사실 미증시 같은 경우에도 분위기가 다우라든지 나스닥, 그 다음에 뭐 S&P 500, 반도체 전반적으로 좋았고, 무엇보다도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인텔이 지금 11% 넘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이제 마이크론이 거의 뭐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고 있었잖아요. 여전히 마이크론은 계속 급등하고 있고요. 여기에 뭐 인텔까지 급등을 해버리니까 사실 지금 요즘에 반도체 뭐 컴퓨터 부품 관련된 뭐 CPU, 그래픽카드, 그다음에 메모리 반도체 이런 쪽 뭐 다 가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도 지금 보시다시피 좀 횡보하고 있는 모양새긴 한데 간밤에 이제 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야, 이게 AI발 반도체 종목들은 일제히 다 가는구나. 하드웨어 쪽은 진짜 강력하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대만의 TSMC 같은 경우에도 워낙에 잘 가니까 지금 한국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지금 흐름을 보게 되면 SK하이닉스 또 상승 나오고 있고요. 신고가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또 신고가 돌파 나왔어요. 그래서 계속 지금 고가 갱신하면서 주가를 밀어올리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이게 과연 단발성으로 끝날 것이냐? 그렇게 좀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계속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이 되고 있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좀 전개해 나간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구간에서부터도 그렇고 앞으로도 계속 좀 성과를 괜찮게 낼 수 있을 만한 지점으로 넘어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차전지 관련주들 있죠. 지금 현재 LG에너지솔루션이라든지 그 다음에 삼성 SDI, 삼성 SDI가 제가 먼저 대장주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 삼성 SDI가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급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 SDI가 이제 전고점 이 10월 달에 이제 그 급등했었던 주가를 뛰어넘는 고가 돌파가 나왔고요. 그러면서 LG에너지솔루션도 같이 반등하고 있고 에코프로 그룹주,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 뿐만 아니라 L&F도 같이 이제 반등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뭐 서진 시스템 같은 종목들도 이제 고가 돌파가 나오는 구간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사실 이제 2차 전지 관련된 종목들은 앞으로도 분위기는 계속 좋을 거라고 보여져요. 뭐 얼마 전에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흐름이 계속 좋은 상황이죠. 리튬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맞춘 포스코홀딩스의 이제 리튬 광산 지분 기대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뭐 화학까지 좀 연결되어 있긴 하지만 SK이노베이션이라든지 그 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의 이제 대주주인 LG화학도 주가를 밀어올리면서 반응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 2차 전지라든지 화학이 어느 정도 좀 같이 묶여가지고 가기 때문에 특히 이제 2차 전지 관련된 종목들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 이 ESS 모멘텀으로 이제 완전히 추세를 다르게 국면을 좀 전환시킬 거라고 보여져요. 제가 이제 그 LG에너지솔루션 발 그 계약 해지 악재로 인해서 좀 위축되는 그런 흐름이 2차 전지에서 얼마 전에 나왔는데 지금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어떤가요? 아, 그때 LG에너지솔루션 악재 터지면서 주가 급락시켰던 게 개미털기였구나. 그때 털리지 말았어야 되는구나. 이런 이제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요즘입니다. 너무 잘 가고 있거든요. L&F부터 해서 뭐 지금 주가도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좀 여담으로 말씀드리자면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2차 전지 관련주들 작년 한 중순부터 작년 초부터도 2차 전지를 가끔 언급하면은 그때 당시에 제가 로봇이 2차 전지의 10배 파급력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때 아, 로봇이 어떻게 그렇게 가냐, 현실성 없다, 로봇 못 간다 이런 분들이 정말 많았고요. 지금 어떤가요? 진짜 거의 뭐 10배 파급력 지금 하려고 하고 있어요. 로봇이 어마무시하게 돌아가면서 상한가 랠리 그냥 뭐 한 보름 만에 뭐 한 일주일 만에 뭐 2배 3배 뛰어버리고 있는, 그럼 자고 일어나면 상한가 치는 게 요즘 로봇주입니다. 그 여기서 이제 또 돌아볼 것은 그때 이제 아 무슨 2차 전지도 간다, 제가 부정적으로 얘기한 건 아닌데 2차 전지랑 비교하면서 로봇을 좀 높게 평가를 하다 보니까 2차 전지 주주분들이 좀 마음이 안 좋았나 봐요. 그래서 제가 그때도 이제 말씀드렸던 것이 2차 전지가 안 좋은 건 아니다. 근데 시기가 안 좋다. 그래서 그때 25년 초중순에 제가 얘기했던 게 25년 말 그리고 26년 초 이때는 이제 들어가 봐도 괜찮다고 본다. 왜냐하면 결국 차화정, 자동차나 이제 화학, 정유 이런 쪽은 금리 인하가 시작되고 거기에서부터 다시 또 이제 유동성이 확보되면 거기서부터 이제 또 주가를 밀어올리기 때문에 그땐 사볼만 하다. 그래서 8월, 9월 이때 다가올 때 제가 이번에 추석 연휴 끝나고 한번 사보는 게 좋을 것 같다 했거든요. 근데 추석 연휴 끝나고 실제로 주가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나 이렇게까지 맞출 생각은 없었는데 너무 기가 막히게 맞췄다. 솔직히 지금도 안 늦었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다 보니 뭐 이런 데서 매수하신 분들이 주가가 떨어지니까 상당히 이제 기분이 안 좋죠, 솔직히. 그래서 이제 뭐 댓글에도 엄청 뭐라고 하고 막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도 사람이고 다 맞출 수는 없어요. 근데 저는 이제 단기적인 전망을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좀 장기적인 전망을 보고 하는 사람이고, 2025년 말에서 2026년 초를 매수 타점으로 봤던 그 근거는 결국에 이제 경기가 좋아지는 호경기까지 내가 가져가 보겠다라는 전략으로 2차 전지를 보는 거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ESS 모멘텀도 충분히 있고, 뭐 이번에 악재로 인해서 증시가 그리고 11월, 12월에 좀 빠지기도 했죠. 증시도 좀 안 좋았고 또 악재도 터지고 하다 보니까 좀 빠졌는데 다시 올라옵니다. 저는 이거 분명히 여기 올라설 거라고 봐요. 그럼 이제 과연 내가 이제 투자를 한다라고 했을 때 저도 한 명의 이제 스피커잖아요. 저도 틀릴 수 있고 다 맞출 수는 없는데 최소한 왜 그걸 좋게 보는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납득이 가는 선에서 공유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왜 이 2차 전지를 그때쯤 사는 게 좋을지, 그리고 실제로 10월부터 제가 이제 사는 게 좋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워낙에 또 무너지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좀 비중 조절하시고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그냥 가져가는 게 좋겠다 했는데, 제가 말한 게 맞죠? 라기보다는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스스로의 판단 기준을 좀 잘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사실 물론 마음이 안 좋으니까 저한테 와가지고 막 뭐라고 이제 비난을 하고 싶은 그 마음은 이해를 해요. 근데 그게 여러분들 실력을 늘리는데 하등 도움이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걸 듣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 그래서 이걸 좋게 보는구나, 그걸 납득을 하고 본인 스스로가 확신이 들어서 찍어야지, 아, 뭐 주식장인 좋다고 해서 찍었는데 떨어졌네, 어떡할 거야 당신, 어? 아, 이 새끼 어떡할 거야 너. 이게 여러분들 돈 버는 거에 무슨 도움이 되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저라는 사람도 그렇고 이 채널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도 항상 여러분들께 좀 정보를 정제해가지고, 물론 저만의 이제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만의 기준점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는 건데, 그걸 듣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 번 더 판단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얘기하는 거 좋다고 생각하는 거 다 사면은 종목 뭐 수백 개, 수천 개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에 있어서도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건 하나의 이제 조언이고 정보를 정제해서 드리는 거지, 이거를 뭐 무조건 제가 얘기하면 다 올라간다 이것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제가 항상 정답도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짜 내가 돈을 벌고 실력을 늘린다라고 하면 저를 이용하셔가지고 아, 저런 의견이 있고 내가 한번 또 그걸 공부해보고 내가 스스로 확신이 들면 투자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봅니다. 근데 저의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역시 2차전지는 지금 늦은 거 아닐까요? 하실 수 있겠지만 안 늦었어요. 삼성 SDI도 전 지금도 사도 된다고 봅니다. 지금도 사도 수익 날 수 있다고 봐요. 길게 볼 거기 때문에 어차피 올해 2026년을 내다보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뭐 LG 에너지 솔루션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뭐 SK이노베이션이나 에코프로그룹주, 그리고 L&F, 뭐 서진 시스템 다 안 늦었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투자 진행한다라고 했을 때 뭐 화학주 중에 롯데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도 지금 뭐 올라가고 있는데, 사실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그 핵심적인 ESS 관련된 종목들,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은 아직 좀 늦지 않았다라는 거, 그걸 좀 강조드리고 어떤 종목을 사더라도 지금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구간이라고 봅니다. 포스코 퓨처엠도 지금 자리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투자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이제 포스코 퓨처엠 같은 종목들도 같이 한번 좀 살펴보시면 좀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ESS라는 것이 데이터 센터나 로봇이나 이런 쪽에도 이제 쓰임이 있을 거기 때문에 로봇 쪽으로 옮겨갔던 그 수급이 다시 또 이제 어디까지 올 가능성이 높냐면 충분히 2차전지 ESS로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봇, 그러니까 AI부터 시작됐던 그 확장이 반도체라든지 원전이라든지 전력 인프라라든지 이렇게 가고, 그 다음 타자로서 이제 옮겨가는 것이 physical AI, 자율주행, 로봇, 그래서 로봇주나 현대차 그룹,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배터리, ESS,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 다 이거 AI 필요한 거죠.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한 로봇, 뭐 그다음에 나중에 전기차나 자율주행 뭐 이런 쪽으로 가면 ESS 수요는 더 올라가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ESS 수요를 생각해 보면 지금 애초에 사이클상으로 전기차 chasm이다 뭐다 해서 이익이 줄었고, 이익이 줄었으니 당연히 주가 빠졌습니다. 근데 2025년부터는 이익을 회복시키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말부터 주가를 들어올린 거예요. 근데 이때 한번 주춤하면서 주가 떨어뜨렸다고 이 26년, 27년까지 계속 올라가는 이 이익 상승 추이가 바뀌냐 이거예요. 근데 개인 투자자들은 이렇게 올랐다 떨어졌다는 이 구간마다 계속 흔들립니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이 대세에 지장이 없으면 그냥 가져가서 수익 쭉 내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항상 악재를 볼 때도요. 우리가 지금 제약바이오도 똑같아요. 악재가 터진다고 해서 그 악재를 가볍게 여기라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 그 유튜브 운영하면서도 현대차 그룹도 아무도 얘기 안 할 때 지금 안 늦었다, 길게 보시면 어차피 좋다, 사시라 했는데 그때 뭐 자동차 관세 25%니 뭐니 하면서 어떡하냐고, 뭐 이거 못 간다, 관세 25%인데 어떻게 가냐 막 이러는데 결론적으로 어때요? 다 15%로 낮추고 엄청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제가 항상 이게 좀 말이 조심스러워요. 왜냐하면 어떤 악재든지 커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나고 나면 그건 짜잘한 악재예요. 우리가 관세 25%니 15%니 그것도 솔직히 짜잘한 악재라고 하면 어떻게 그게 얼마나 중요한 이 모멘텀인데 그걸 짜잘하다고 할 수가 있냐, 그럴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이게 참 말이 애매한데 대세에 지장이 없어요, 그런 거는. 그리고 25%에서 15% 다운될 확률이 매우 높았고 다 해결될 문제였어요, 어느 정도는. 관세라는 것 자체가 뭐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일정 정도의 우리나라가 페널티를 받을 정도로 관세를 부과를 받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페널티라는 개념이 다른 나라보다도 더 안 좋게 그렇게 부과를 받는 나라는 아니었기 때문에 뭐 반도체에 있어서도 뭐 100% 관세니 뭐니 트럼프가 떠드니까 쫄아가지고 이거 어떡하냐, 못 가는 거 아니야, 다 끝났다 반도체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거에 휘둘리지 마세요. 대세에 지장이 없어요. 수요가 미친 듯이 나오는데 그 100% 관세 그런 얘기 왜 하겠어요? 돈을 어마무시하게 쓸어 담으니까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돈 못 버는 산업, 돈 못 버는 기업은 애초에 그런 말 꺼내지도 않습니다. 뭐 지금 안 그래도 울고 싶은 놈 뺨 때리는 것도 아니고 뭐하러 그러겠어요. 돈도 안 벌리는데. 돈이 벌리니까 관세 얘기 꺼내는 거예요. 지금 제약바이오도 똑같아요. 제약바이오 좀 흔들리는 거 대세에 지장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제약바이오고 이익 전망 좋고 이러면은 그냥 사세요. 떨어질 때 오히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2차전지 같은 경우에도 대세에 지장이 없어요. 이건 사이클 산업인데 특히 이제 배터리나 ESS 뭐 장기적인 성장은 당연한 건데 어쨌든 이제 차화정에서 이제 뭐 화학정유랑 좀 묶여가지고 가는 개념이기 때문에 2차전지 쪽 ESS도 결국에 경기를 어느 정도 탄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금리 인하하고 긴축도 끝났고 그러면은 2026년에 유동성이 풀리면 풀렸지 쪼이는 기조로 바뀌지는 않는다는 거죠. 최소한 중순까지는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그럼 중순까지 일단 어차피 유동성 펼쳐질 건데 거기에서 이제 우리는 불경기를 마치고 호경기로 넘어가려고 하는 구간이잖아요. 돈을 풀면서. 호경기로 넘어가는데 어떻게 차화정이 못 가겠어요. 그죠? 구조적으로 올라간다는 거예요. 구조적으로. SDI도 이익 전망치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태까지는 실제로 경기가 안 좋았잖아요. 긴축이기도 했고. 그러니까 빠진 거고. 이익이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는 거죠. 뭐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이거? 그 다른 것들 뭐 계약 해지 이슈, LG에너지솔루션에서 계약 해지 크게 터졌다. 당연히 악재죠. 호재는 아니죠. 주가 떨어질 수 있죠. 대세에 지장이 없다는 거예요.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이익 전망치 보세요. 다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주가가 여기 있겠냐 이거죠. 서진 시스템, 포스코 퓨처엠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상 대세에 지장이 없다라는 관점으로 보면 지금 구간에서부터 이 성장 전망치를 계속 좀 이제 우리가 올려잡아도 된다. 그리고 뭐 솔직히 로봇이나 현대차 그룹은 너무 급등을 많이 해버리니까 따라가기가 무서운데 2차전지는 지금 뭐 편안한 구간이에요. 뭐 사도 그렇게 뭐 무섭지도 않은 자리고 딱 돌파 막 나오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뭐 겁먹지 않고 사셔도 저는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더 늦기 전에 제가 봤을 때 여기서 더 올라가면 이제 사기 좀 어려워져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더 올라가기 전에 2차전지 사세요. 예, 여기서 조정 나오면 뭐 편안하게 사시면 되고 단기적으로 보지 마시고 애초에 길게 보시면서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좀 투입을 하시라는 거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뭐 솔직히 이제 앞으로 올라가는 거 저도 뭐 다 맞추지 못하고 틀릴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선에서는 지금 매수를 했을 때 ESS 관련된 종목들은 길게 본다라고 하면 손해보기 어려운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어느 구간이든지 편안하게 뭐 너무 이제 뭐 중소형주 쪽으로만 가지 말고 제가 언급드린 종목들 안에서 한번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뭐 종목을 다 추천한다, 이거 다 사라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저는 이제 울타리를 쳐드리는 역할을 한다라고 항상 표현해요. 여러분들이 제가 얘기하는 종목이 다 가진 않지만 최소한 제가 쳐드리는 그 울타리 안에 있는 섹터나 종목 안에서 여러분들이 투자 결정을 내리시면 성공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갈 겁니다. 울타리 밖에서 여러분들 자유롭게 아무 종목이나 매매하는 것보다. 왜냐하면 합리적이고 사이클상 그 다음에 이 경제 흐름상 메커니즘 하에서 이제 수익을 볼 수 있는 그 구조를 이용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짜잘짜잘한 악재들이 자꾸 짜잘짜잘하다고 얘기하면 또 거기에 발끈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왜냐면 <laughs> 실제로 주가가 급락하니까 뭐 솔직히 알테오젠 뭐 악재 터져서 주가 20% 급락했는데 그걸 짜잘하다고 얘기하면 좀 거슬릴 수 있어요. 충분히 듣기에. 근데 우리가 이제 길게 봤을 때 막 10년 뒤에 막 이렇게 우리가 주식 투자를 그때를 되돌아보면 그런 거 그냥 짜잘한 거였네. 뭐 트럼프 관세 짜잘한 거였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진짜 투자 관점에서 보면 결국에 수익 나는 건 똑같았는데 어차피 SK하이닉스 삼성전자 100% 2배 3배 갔는데 그런 건 뭐 크게 문제를 주는 게 아니구나. 중간중간 흔들 수는 있는데 대세의 지장이 있는 게 아니구나. 대세의 지장을 주는 건 뭐냐. 결국 그 이익 모멘텀이 좋냐예요. 산업이 꽃 피우고 있느냐, 수요가 몰려들고 있느냐. 이건 못 막습니다, 진짜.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악재 물론 중요하고 관리해야 돼요. 그리고 그게 진짜 크리티컬하게 작용해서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더 큰 그 뒤에 큰 틀 안에서 투자를 좀 저는 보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좀 관점을 잡을 때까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무료로 운영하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뭐 시황 브리핑이나 증권 분석, 그 다음에 투자 전략 다 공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혼자서 매매하면서 어렵게 하지 마시고 여기 들어오셔서 제가 리포트나 제가 쓰는 검색식도 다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게끔 올려놨거든요. 편안하게 오셔서 리포트들도 다운받으시고 검색식도 다운받으시고 뭐 시황 브리핑, 투자 전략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제가 이제 올려놓은 산업이랑 그 다음에 이제 업종, 종목들도 분석해서 리포트로 올렸는데 뭐 이거 말고도 더 있어요. 그래서 공직을 클릭해서 다운받으시고 지금 죄다 급등하고 있습니다. 여기 올려드린 종목들이. 그래서 따라오셔서 텔레그램 방에서 도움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방 링크 남겨놨어요. 그 링크 터치하거나 클릭하시면 비밀번호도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개인정보 내라 이런 것도 일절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오셔서 도움받아 가시면 되고, 채널 홈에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 링크 보시면 텔레그램 방 링크 여기도 남겨놨어요. 이쪽 통해서 들어오셔도 되겠습니다. 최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에 힘입어서 구독자 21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구독자 뭐 50만, 100만을 넘어서까지도 항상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수익 그 하나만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이제 막 방문해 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더 돈 되는 정보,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짧게 한 줄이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거 영상 제작하는데 너무나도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 한 줄이나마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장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